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조쌤입니다. 오늘은 어, 초등학교 사 학년 이 학기 육 단원에 나오는 다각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다각형이 무엇인지 한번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정다각형은 무엇인지, 그리고 대각선은 무엇인지에 대해서까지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그 첫 번째 바로 다각형부터 배우, 배우도록 하죠. 다각형. 자, 일단 여러분들이 다각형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돼요. 물론 초등학교 사 학년이다 보니까 뭐 정의라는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죠. 약속이에요. 다각형이라는 건 이런 약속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약속이라면 여러분 아마 책에 보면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입니다 라고 나올 거예요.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 오케이. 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선분이 뭔지 아시죠? 선분. 선분이라는 건 여기 어떤 기역이라는 점에서 니은이라는 점까지 일직선, 짠, 이런 게 선분이에요. 그죠? 어, 선분. 직선이랑 선분은 달라요. 선분. 여기서 여기까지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인데요. 제가 예를 들어서 선분 안 그리고 이렇게 곡선을 그렸어요. 이렇게. 뭐 이렇게 그렸다고 칩시다. 이런 모양은 다각형이라고 할 수 없어요. 왜냐면 여기 파란색 부분, 요 부분이 바로 곡선이라서 그래요. 선분이 아니잖아요. 이건 곡선이에요. 아시겠죠? 꼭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을 우리는 다각형이라고 한답니다. 아시겠죠? 아무거나 그려볼까요? 제가 그러면 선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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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분 이렇게 지금 선분으로 둘러싸였어요. 이런 걸 우리가 다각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면 뭐죠? 다각형이긴 한데 선분이 네 개예요. 그러면 사각형이 되겠죠. 사각형. 네, 물론 다각형 중에 하나지만 그 중에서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하면 사각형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제가 또 다른 것도 하나 그려볼게요. 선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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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분. 어쨌든 이렇게 이어져 있으면 되는 거예요. 선분으로 둘러싸였어요. 얘는 그럼 다각형입니다. 이것도. 근데 몇 각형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각형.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뭐 다각형이 별거 아닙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선분이 몇 개냐에 따라서 사각형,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이렇게 많은 다각형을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어요. 학생들한테 만들라고 하면 꼭 으악, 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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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렇게 해서 막 백각형도 만들려고 하는데 괜찮습니다. 그렇게 만드는 거죠. 아시겠죠? 네. 그럼 이제 다각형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별거 아니죠? 어이구, 왜 이래요 이거? 다시 지우고 새로 만들게요, 여러분. 자, 그럼 이번에는 정다각형. 정다각형. 자, 정다각형 별거 아니에요. 방금 여러분들이 다각형이라는 걸 배웠는데, 다각형이라는 것을 배웠는데 거기에 정자가 하나 추가됐어요. 이게 무엇이냐? 어, 변의 길이가 같고요. 변의 길이가 같고 각의 크기가 모두 같은 사각형이에요. 아시겠죠? 어, 다각형이긴 한데 변의 길이가 다 똑같아야 돼요. 그리고 각의 크기도 다 같아야 돼요. 어떤 게 있냐면요. 대표적으로 정삼각형 이런 게 있어요. 그림이 제가 물론 뭐 똑같이 변의 길이가 다 똑같지 않아 보일 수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삼 센티미터라면 여기도 삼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도 삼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리고 각의 크기는 정삼각형은 육십 도. 사 학년이면 각도 배우죠, 그죠? 음, 육십 도. 이렇게 각의 크기도 다 똑같은 걸 말한다. 그래서 정삼각형. 이런 경우는 정삼각형. 그리고 또 대표적으로 정사각형도 있죠. 변의 길이가 다 똑같고 각의 길이도 다 같습니다. 정사각형 여기가 다 구십 도가 되겠죠. 변의 길이도 다 그냥 삼으로 오늘은 통일합시다. 삼 센티미터. 다 이렇게 삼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이런 도형을 우리가 정다각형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랍니다. 알겠죠? 정, 얘는 사각형이 되겠죠. 사각형인데 정사각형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변의 길이도 같고 각의 길이도 같고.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변의 길이 그리고 각의 크기 같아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리고 또 뭐 있을까요? 정오각형도 있을 거예요. 정오각형.
변의 길이 다 똑같고, 아이고, 이게 여러분들은 이해해 주시겠죠? 음, 네. 변의 길이 다 똑같고 각의 크기도 다 같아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 하나 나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정오각형의 한 각의 크기는 과연 몇 도일까요? 몇 도일까요? 이거를 풀 수 있으면 훨씬 좋은데. 그리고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 이것은. 자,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 풀 때 도형을 쪼개서 보는 겁니다. 물론 삼각형으로 쪼개서 보겠습니다. 삼각형이 제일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어, 일단 이건 알고 있을 거예요. 삼각형의 세 개의 각도의 합. 다시 말해서 이게 파란색으로 말할게요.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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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이고, 파란색. 요거 다 더한 거 몇 도예요? 백팔십 도죠. 오케이. 어, 파란색. 그리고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초록색. 또 여기 삼각형 하나 또 있죠. 삼각형. 초록색. 엥, 왜 자꾸 안 나와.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이 삼각형 본 겁니다, 여러분. 이것도 다 더한 게 몇 도예요? 백팔십 도가 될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어, 하늘색, 파란, 어, 무슨 색이 좋을까? 빨간색, 노란색. 노란색 잘 안 보일 것 같아. 주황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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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색. 주황색이 아닌가 이거? 그죠? 갈색인가? 고동색. 어쨌든 이 여기, 여기 삼각형도 다 더하면 백팔십 도죠. 그래서 아, 전체를 구하려면 이거 세 개 다 더해주면 되겠습니다. 더하면 얼마예요? 백팔십이 세 개. 오백사십 도가 되겠네요. 오케이. 아, 그러면 전체가 오백사십 도니까 이거를, 어, 똑같이 각의 크기가 다 같아야 하기 때문에 오백사십을 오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오, 일은 오, 사, 영, 사십, 오, 팔, 사십. 그래서 아, 여기 정오각형의 한각의 크기는 백팔 도구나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정도까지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음. 자, 그러면 이게 정오각형은 이제 한 각의 크기가 백팔 도입니다 라는 거 알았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해볼 만한 건 뭐냐면 이제, 음, 한 정육각형, 그죠? 이건 제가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 정육각형은 뭡니까? 여섯 개의 변의 길이가 다 똑같고 여기 여섯 개의 각의 크기도 다 같은 사각형을 정육각형이라고 말하죠. 근데 여기서 지금 제가 안 알려드릴 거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해왔으면 하는 건 뭐냐면 이 정육각형의 한 각의 크기를 구해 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어, 힌트 드리고 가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얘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쪼개서 삼각형이 네 개 있습니다. 힌트는 여기까지. 아시겠죠? 음. 자, 그러면 이제 이어서 어, 오늘의 마지막 대각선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것도 지우면 다 사라지네요. 음. 자, 그럼 도대체 대각선이란 무엇이냐? 대각선 별거 아닙니다. 어, 다각형에서 다각형에서 서로 이웃하지 않는 하지 않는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입니다. 꼭지점을 이은 선분. 어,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이 이 말을 이해하기가 처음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래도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다각형. 제가 다각형 아무거나 그릴게요. 여러분 배우셨잖아요, 오늘. 선분으로 둘러싸인 거 아무거나. 얘는 선분이 다섯 개니까 오각형이에요. 오각형. 근데 여기에서 서로 이웃하지 않는 두 꼭지점이라는 표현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만약에 여기 꼭지점을 기역, 뭐 여기를 니은, 여기를 디귿, 여기를 리을, 여기를 미음이라고 할게요. 서로 이웃한다라는 건 뭐냐면 이웃이 어때요? 바로 옆에 살죠, 이웃은. 그죠? 그래서 만약에 점 기역에 이웃하는 점, 점 기역에 이웃하는 점은 바로 바로 옆에 있는 친구 니은, 점 니은, 그리고 또 바로 옆에 있는 친구 점 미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웃이에요. 이웃했다. 근데 문제에서, 아, 문제가 아니라 대각선이라는 것은 다각형에서 서로 이웃하지 않는 두 꼭지점을 이어야 돼요. 어? 그럼 기역이랑 이웃, 이웃하는 점, 얘네 둘 빼고 나머지 아무거나. 어, 이웃하지 않으니까 얘 기역이랑 디귿은 서로 이웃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러, 이거를 이으면 이 선분 이름이 대각선이다. 알겠죠? 자, 그럼 미음으로 볼까요? 미음. 음. 자, 점 미음이에요. 점 미음이랑 이웃하는 점은 기역이랑 리을이에요. 요거 두 개 빼고 나머지 니은하고 디귿 중에 아무거나. 어, 선생님 저는 니은이랑 할래요. 요걸 이었다면 요게 바로 대각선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음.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음, 다각형, 정다각형, 대각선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물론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이 있지만 저는 큰 타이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알겠죠? 음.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바이바이.